지난번 시청에서 그 간담회 할 때 청장님께 그 부부생활에 대해서 질문을 드렸는데 청장님께서 이렇게 그 좋은 강의를 보내주셔가지고 좀 공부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좋은 말씀들이 뭐 3년 동안 참으면 이렇게 뭐 양가 어른들에 관한 문제라든가 그 배우자에 대한 문제라든가 이런 게 좀 극복이 되고 좀 더 지나면 그거를 보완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된다. 좋은 말씀이 있었고요. 또 제가 특히 좀 마음에 와닿았던 거는 이 결혼을 할 때 그 상대방에 대해서 후견인이 아니라 동반자로서 생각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후견인이라는 거는 그 도움을 주고 일방적으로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동반자가 되면 서로 도와주면서 발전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한 5분 8분밖에 안 되다 보니까 좀 이해가 좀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청장님께서 좀 더 좀 자세하게 좀 설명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후견인으로 기대를 하지 말고 상대방에 함께 그 동반자로서 대하고 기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 강의에서요. 네. 물론 뭐 좋은 간단하게 생각하면 당연히 그렇게 뭐 내가 일방적으로 도움을 받는 게 아니라 나도 도움을 주고 뭐 같이 발전을 해 나가야 된다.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그런데 그게 좀 실생활에서 어떻게 그 표현을 하고 행동할 수가 있을까 이렇게 좀 궁금합니다.
몇 강이나 들었어요?
보내주신 게 한 80강쯤 되는데요. 그 중에서 지금 한 15강 정도 들었습니다.
더 들어.
예.
더 듣고 요즘도 그게 지금 내가 5,000강까지 올라왔을 땐가 그걸 거기에서 추출한 거니까 그 뒤로도 지금 1,100강이 더 올라왔잖아요. 6,100강 그 뒤로 부부간의 관계가 또 많이 나왔어. 응? 그래서 그거 다 듣고 또 찾아서 듣고 그렇게 하고 질문을 해.
네.
응? 그거 내가 80강을 다 언제 설명해 주고 있냐. 그지?
네.
그러니까 또 애써서 몇 강이라도 들었다니까 그래도 또 선물을 줘야 <laughs> 또 더 들을 거 아니야. 그 들을 거지?
예, 듣고 있습니다.
그래. 그러면 이런 것들은 지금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자료를 주고 이렇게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내가 검토를 하라는 거예요. 검토를 해서 그게 와 닿고 분별이 되면 그것을 내가 행할 수가 있어지는 거예요. 이해가 되고. 그지? 근데 아직 긴가민가 한다. 그게 행동으로 바뀌어질 수 있나?
바뀌어질 수가 없어요. 아직 질량이 덜 찬 거예요. 어? 임계치에 올라가면 네가 하지 않을래도 하게 된다니까. 할라 할 필요 없어요. 그러니까 후견인인지 동반자인지 거기에서 너는 동반자라고 어느 구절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가르쳐 주든가. 그러니까 그 강의를 들어보니까 아, 후견인보다는 내가 동반자에 가까운 것 같구나. 내가 그렇게 생각했지. 어? 그거르니 어느 구절에서 너 보고 널 만난 적도 없는데 너 보고 어? 동반자라고 얘기해 줬나? 그지? 그래서 우리는 자꾸 내가 편리한 대로 갖다 붙여요. 그 서장이 뭔 얘기를 했는데 갖다 지 생각대로 갖다 해가지고 밑에다 또 전달을 해요. 그지? 그래서 내가 녹음을 해주는 거야. 하도 안 돼가지고. 전달 능력이 없어. 그래서 더 들으라고 하는 것은 그 한강을 들으니까 지금 후견인이냐 동반자냐라고 하는 개념이 아직 완벽하게 내가 분별이 설 만큼 질량이 안 찼구나. 요렇게 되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다른 강의를 계속 이렇게 듣다 보니까 이제 그 후견인은 아마 시집에 대한 개념을 얘기한 것 같고, 그지?
네, 맞습니다.
이거는 지금 부부간에 결혼한 것을 지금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, 시집 갔느냐 결혼했느냐라고 하는 것이 이제 계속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이 강의에 여러 개가 묻어나온다고.
예, 맞습니다.
어?
예.
그러면 너는 80개 들을 그 노력을 안 하고 나보고 홀딱 그걸 달래는데 <laughs> 내가 거기에 안 속지. 옛날에는 홀딱 넘어갔는데 <laughs> 왜냐? 웃자라면 질량이 안 차. 우리가 음식을 어? 먹기 좋다고 정제된 것만 먹으면 어떻게 돼요? 건강해져요? 병이 와요? 어? 병이 오지. 그래서 어떻게 먹으라고 그래? 알곡으로 먹으라고 그러지. 어? 전체식으로 먹으라고 그러고. 또 요 뿌리 채소 같은 경우는 뿌리채 다 먹으라고 그러고. 그지? 왜 그래? 그 효율이 떨어져도 거기에서 그거를 통해서 걔네들이 하는 역할들이 뭐가 있다는 거지. 그러니까 80강을 다 들으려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좀 듣다 보니까 어떤 건 재미있는데 어떤 건 또 이해도 안 되니까 짜증도 나고 그러겠지.
네, 맞습니다.
어? <laughs> 그러니까 너는 그거 노력 안 하려고 알곡만 나보고 홀딱 달라는 얘기지.
맞습니다. 예.
<laughs> 근데 거기에 네가 그거 잘못 먹으면 환자 될 줄 알면서 주면은 내가 똑바른 청장이야, 엉터리 청장이야?
맞습니다.
어?
아시겠지?
예,
그래서 우리가 이제까지 골다공증에 걸린 거는 그렇게 내가 찾아 먹어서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 비유를 하면 여러분들은 그거를 잘 봤는지 몰라도 여기 나이 드신 분들은 옛날에 한약방에 가면, 어? 지금은 뭐 우리가 그 짓는 거 보지도 못하고 지네끼리 져가지고 그냥 탕약을 탁 내려서 줘버리니까 모르지만 옛날 우리 어릴 때만 해도 한약방에 가면 요만한 종이다가, 어? 진피 두 개, 뭐 저 감초 하나, 뭐 저 생강 한쪽, 뭐 이렇게 놓잖아. 어? 진피라는 게 뭐예요? 귤껍데기요. 귤껍데기 평상시에 여기 뭐 돌아다녀 그 관심이나 가져? 응? 근데 그 약을 쓸 때는 그 귤껍데기가 없으면 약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것을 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서 주잖아. 이거 다려 먹으라고. 그래서 그걸 다려 먹고 병이 낫는단 말이지. 근데 평상시에 그걸 놓고 보니까 아이고 이거 귤껍데기 이거 어디다 써먹어 이거. 응? 그 다음에 이거 아이고 이 질경이 이거 이런 거를 먹으라고 약이라고 넣어놨어 이 자식들. 그러고 내 평이 이거 빼고 저거 빼고 할 게 하나도 없네. 응? 우리가 평상시에 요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내 앞에 닥치는 문제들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. 어? 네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어왔기 때문에. 근데 문제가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어가지고 풀리는 문제만 오면 얼마나 좋아. 근데 시험지가 올 때는 전체가 다 온다는 거지. 전체를 다 네가 보고 들어뒀어야 해결할 수 있는 요 일들이 온다는 거지. 그래서 그런 원리들을 아시고 시간이 걸리고 조금 번거롭더라도 이제는 내 앞에 오는 것들을 통으로 이렇게 흡수하려는 이런 노력들을 조금씩 하는 게 좋다. 응? 그렇게 이해하시고 그건 더 들어보셔.
네, 총장님 말씀대로 그 제목만 보고 <laughs> 사실 이렇게 그 선별해서 제가 그 학습을 했는데 총장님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예, 좀 더 열심히 좀 공부를 하겠습니다.
오케이. 그리고 지네가 필요하다고 그래서 줬는데도 그 지랄하고 있으면 어떻게 그래.
10강이면 얼마 안 되는 거예요.
또.